코하잇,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가입니다. 오늘은 팔 년차 앱등이가 갤럭시 Z 플립으로 바꾼 다음 장단점 열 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저는 아이폰 포에스부터 파이브, 파이브에스, 식스, 식스에스, 세븐, 에잇, 텐, 텐에스, 일레븐 프로까지 쓰고 이번에 갤럭시 Z 플립으로 바꿨고요. 어느 정도의 앱등이냐, 저는 아이맥도 쓰고 있고 맥북 프로도 쓰고 있고 아이패드 프로도 써봤고 지금은 미니 오 세대를 쓰고 있고 애플워치 삼 세대도 있고 에어팟 원, 투 프로까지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게 애플로 굴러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이 앱등이가 짜라란 갤럭시 Z 플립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Z 플립으로 바꾸고 생활을 해보면서 이거는 그냥 평범한 핸드폰을 바꾼 사람의 입장이 아니라 저는 지극히 애플에 푹 빠져있던 사람의 입장이어서 조금 더 세분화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럼 장점부터 시작할게요. 바로 첫 번째, 주목을 받습니다. 이 갤럭시 Z 플립으로 바꾸면 아이폰 앱등이에게도 주목을 받고 삼성에 푹 빠져있는 삼엽충 분들에게도 이렇게 주목을 받는 핸드폰입니다. 성능이 엄청 뛰어나거나 아, 뭐 특별한 기능이 없을지언정 이, 이 형태 자체가 아주 새롭고 신박하고 한 번쯤 꼭 써보고 싶은 형태잖아요. 그래서 그냥 들고만 있어도 쳐다보고 아니면 실제로 핸드폰 구경해도 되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새로운 걸 좋아하시거나 뭔가 새로운 경험을 좋아하신다면 아주 아주 강추드립니다. 장점 두 번째, 편의성인데요. 이거는 단점 부분에도 나오긴 해요. 에어드롭 빼고는 모든 부분에서 편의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정말 정말 쉽게 말해서 윈도우 컴퓨터의 축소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맥의 축소판이 아이폰이다 라고는 사실 쉽게 말을 못하겠는데, 제가 한 팔 년 만에 갤럭시를 써보니까, 그때 당시엔 그렇지 않았는데 지금 써보니까 진짜 아주 자그마한 윈도우 컴퓨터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많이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어드롭 빼고는 다 괜찮아요. 그리고 에어드롭으로 옮겨야 되는 건 또 여기 젠더를 이용해서 여기 꽂고 아이맥에 꽂고 하면 바로 슉슉 옮길 수 있거든요. 물론 에어드롭보다는 조금 더 단계가 늘어나긴 했지만 그렇게까지 불편하진 않고 오히려 편의성은 더 넓어졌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는 컴팩트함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한 손에 쥐어도 그냥 아주 쏙 들어오죠. 제가 손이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닌데 저보다 손이 작으신 분이 이렇게 잡아도 한 손에 쏙 잡힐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펼쳤을 때도 이렇게 비율을 보시면 가로는 전혀 넓어지지 않고 세로의 비율이 길어진 타입이에요. 그래서 그립감이 오히려 훨씬 더 좋아졌다는 점. 그냥 자켓이나 정장 여기 겉주머니에 속 넣어도 들어가고 바지 어디에 넣어도 잘 들어가고 속주머니 그냥 다 잘 들어가는데 그렇게 볼록 튀어나오거나 바지에서 빠져 떨어질 위험조차도 없습니다. 그 다음은 화면 비율인데요. 이렇게 딱 보셔도 세로로 굉장히 길죠. 이걸 눕혔을 땐 가로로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비율이 이십일 대 구 비율인데 저처럼 넷플릭스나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아주 만족하실 거예요. 이거는 비율도 비율인데 이 노치 부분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아이폰의 노치는 이렇게 M자 형식인데 삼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그라미 렌즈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신경이 일도 안 쓰이고 아이폰도 풀 화면으로 영상을 볼 수 있지만 노치 부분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잘라내기도 하고 신경이 되게 많이 쓰이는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제가 그 전에는 그렇게 뭐 저는 앱등이었으니까 신경 안 쓰여 하면서 썼는데 이번에 이걸 써보니까 아, 왜 아이폰이 신경 쓰인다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이십일 대 구 비율이 아니라면 여기 옆이 잘리는 단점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멀티태스킹입니다. 이게 비율하고도 조금 연관된 얘기긴 한데 이렇게 반을 접었을 때 이 반을 기준으로 멀티태스킹 기본으로 세팅이 돼요. 사실 아이폰을 쓸 때는 멀티태스킹을 사용하지도 못하고 기대하지도 못하잖아요. 왜냐면 그런 기능이 애초에 없기 때문에. 근데 삼성에서는 멀티태스킹을 굉장히 많이 강조했었고, 근데 Z플립에서는 사람들이 왜 더 강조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저는 정말 오랜만에 멀티태스킹을 써본 건데 정말 정말 화면이 보기 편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인터넷을 켜놓고 계산기를 키면 그냥 딱 반 비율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보면은 아유 굳이 뭐 저거를 뭐 쓸 필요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아 이게 저거 없어도 돼 하지만 실제로 써보면 아주 굉장히 편하다는 점. 여섯 번째는 바로 지문 인식을 이용한 핸드폰 잠금을 풀 수 있다는 건데요. 여기 옆부분에 보면 그냥 터치 센서이자 전원 버튼이 있어요. 여기에 손가락 대면 바로 풀립니다. 속도가 굉장히 굉장히 빠르고요. 저는 페이스 아이디도 좀 좋긴 했지만 최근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많이 쓰기도 하고 코로나가 아니어도 미세먼지 때문에 거의 마스크를 끼고 다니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사실 페이스 아이디를 제대로 쓰는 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어둡거나 자다 일어나서 라든지 아니면 뭐 얼굴이나 머리가 심하게 바뀌었을 경우에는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다시 등록을 해야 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페이스 아이디가 뭐 편할 때도 있지만 불편한 적이 사실 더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문을 추가해달라고 요구하는 부분도 그 부분이고요. 근데 정말 오랜만에 저는 텐, 텐에스, 일레븐 프로를 다 썼으니까 페이스 아이디에 너무 익숙해져 있었는데 지문으로 돌아오니까 정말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문 인식 핸드폰을 쓴 것 중에 인식률이 가장 빨라요. 아이폰 최신 버전의 인식률보다도 훨씬 빠르고 삼성 에스 이십는 몰라요. <laughs> 근데 Z플립의 인식률은 아주 아주 뛰어납니다. 그 다음은 예뻐요. <laughs> 예쁩니다. 이게 아이폰에서 갤럭시로 돌아온 사람들 중에 가장 머뭇머뭇하는 게 유아이와 약간 인터페이스 부분적인 게 있는데, 상단 부분 같은 경우엔 아이폰이랑 똑같이 설정을 가능하고 오히려 아이폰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설정을 할 수 있게끔 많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저도 예전에는 갤럭시나 안드로이드 제품을 쓸 때 막 통신사 어플 다 들어가고 상단에 막 지저분하게 막 다, 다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지금은 완전 그렇지 않습니다. 알림도 아이폰처럼 볼 수 있고 뭐 인터페이스도 다 아이폰처럼 할 수 있으니까, 심지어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위로 올려서 홈으로 가는 이것도 다 가능해요, 지금은. 그래서 아이폰에서 넘어오시는 분들에게 그렇게 불편한 요소는 크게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미러 블랙 색상인데 이거 케이스 빼면 훨씬 이쁘거든요. 케이스 빼면 진짜 진짜 이뻐요. 이게 진짜 퍼플도 굉장히 이쁘고 인기 많은데 블랙도 진짜 진짜 이쁘고 인기 많거든요. 저는 블랙 완전 강추. 전화 오네? 잠깐만, 전화 와. 나 촬영 중이야. 음. 그래서 만약에 아이폰 꾸미기가 필요하시다면 굿락이라고 갤럭시 앱스토어가 따로 있어요. 거기에서 다운받아서 자유롭게 꾸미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바로 삼성의 진짜 강점 중에 하나인 이 삼성페이. 와, 이거 삼성페이 안 써봤잖아요? 우리 앱등이 여러분 안 써보셨잖아요? 써보잖아요? 굉장히 편합니다. 우선 버스 탈 때, 지하철 탈 때, 택시 탈 때 그냥 띡 하면 돼요. 어디를 가나 지갑 꺼낼 필요도 없고 지갑이 없어도 돼요. 지갑 놓고 와서 다시 들어갈 일도 없어요. 그냥 어딜 가나 다 됩니다. 삼성페이 너무너무 편하고 삼성페이 혜택도 은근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활용하면 오히려 좀 절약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아이폰 쓸 때는 삼성페이 필요 없어. 야, 그거 우리 어차피 지갑 다 들고 다니잖아 했는데 아니에요. 써보면 얘기가 다릅니다. 역시 이 갤럭시의 삼성페이 때문에 못 벗어난다 하는 분들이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써보니까. 그 다음 아홉 번째는 바로 프리미엄 서비스입니다. 쉽게 말해서 현대차에서 제네시스를 출시하잖아요. 근데 제네시스 프리미엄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갤럭시 시리즈에서도 이 갤럭시 제트플립, 플립군에 대한 프리미엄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콜센터에 전화했을 때도 제트플립 전문 상담사가 따로 상담을 해주고 서비스 센터에 방문해도 따로 전문가가 봐주는 시스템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정품 보호 필름을 일 회 무료로 붙여줍니다. 제가 서비스 센터 가서 어제 그저께 붙이고 왔는데 그냥 가자마자 어, 저 제트플립인데요 하니까 앞에서 바로 저를 데리고 가가지고 바로 서비스를 도와주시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기다리고 계셨는데 그분들과 제가 서비스 줄이 달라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바로 서비스를 받았다는 점. 그리고 여기서도 진짜 혁신인 게 이 필름이 그냥 접었다 폈다 하는데 주름이 안 져요. 필름이. 너무 신기해요. 이걸 어떻게 붙였을까도 궁금할 정도로 너무 얇고 너무 정교하고 그냥 약간 삼성의 그 기술 혁신을 제트플립에서 진짜 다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서비스 중에 진짜 진짜 대박인 거는 제가 서비스 센터에 방문하지 않아도 저희 집으로 두 번 서비스 센터 기사님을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진짜 너무너무 바쁘거나 내가 정말 가기 좀 힘들다 할 때 진짜 오실 수 있다는 거죠. 직접 방문을 해서 우리 뭐 정수기나 공기청정기나 뭐 인터넷 이런 거 봐주시는 것처럼 일 년에 두 번, 일 년에 두 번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굉장히 프리미엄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열 번째는 바로 카메라입니다. 여기 있는 카메라인데 제가 십일 프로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십일 프로부터는 아이폰 특유의 그 사진 감성이 진짜 바사삭 다 깨졌어요. 화질은 굉장히 좋아졌지만 감성은 그만큼 많이 잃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이폰 사진의 감성은 텐에스가 끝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때 느끼지 못했던 아이폰 색감이나 아이폰 감성이 약간 z플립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십일 프로를 팔기 직전에 잠깐 테스트를 했어요. z플립과 함께. 그 영상은 제가 따로 업로드 할 테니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장점을 살펴봤는데 단점도 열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는 배터리입니다. 배터리가 살살살살살. 그리고 단점 두 번째는 인터페이스와 반응 속도입니다.